기름통이 아주 멋있게 나왔네. 어디 갔어? 어디 가셨나? 어디 가셨어?
아니 찾으라니까 사이즈 불러갖고.
우치. 이야, 이거는 뭐 대용량 라이트인데? 대용량 서치라이트? 어디 갔어? 이거는 완전 대용량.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나왔네 진짜. 구경 좀 할게요. 뭔가 새로운 것들이 있나 하고 나와보는 거죠.
네, 구경해. 뭐 할 것도 없어, 구경도.
요즘 물건이 많이 안 나오나 보네.
안 나와.
예?
없어. 물건 공급이 안 돼.
공급이 안 돼요?
아, 공급이 안 돼.
아, 예.
그리고 여기 저 개발하기 때문에 걔도 사놓을 필요가 없어. 이것도 다 없애야 되는데.
산업, 그렇지. 개발 때문에.
이것도 다 버려야 되는데 지금 자꾸 비워달라고 나.
버리긴 왜 버려요?
예?
버리긴 왜 버려요?
아니, 내 품에 떠나면 버리는 거라. <laughs>
아, 사장님 떠나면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어느 거?
이거.
빨간 통?
서랍통.
이거 고장나서 쓰지도 못해. 하나 빠져나가면.
그래도 앤티크하니까.
그저 전화번호 하나 주고 또 이거 가져가는데 이거 안 가져가면 내가 전화할게. 이걸 남기려고 어디다.
누구한테 넘겨요?
아, 이제 누구든지 가져간다는 사람한테 넘겨야지 뭐.
그래, 이 서랍장, 이거는 괜찮지. 이 서랍장은.
그거는 이거 다 미제들이야.
이거나, 이거나.
네, 다 미제야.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근데 가운데 거 하나 고장났을 때 집어내버렸어.
고쳐 쓰면 돼.
그래서 나 솜씨가 없으니까 집어내버려. <laughs>
밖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놔두고 돼.
예.
개발 때문에 아예 안 나오구나, 이제는. 이거는 뭔가 엄청 크네, 이건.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나올 것도 없고
이제는
옛날 같지 않고 뭐 어디 나올 데가 있어.
그런 게 없어서 그런 거죠?
아니, 미군 부대 자체가 공급이 없잖아요.
이제는. 공급이 없으니까. 이건 뭔데?
커피 한잔 할까요?
아니에요. 커피 오늘 너무 많이 마셨어요.
네.
아, 7월. 예. 좋은 까치들인데.
예. 예. 예, 예. 옛날 역사
야, 이제는 이쪽도 그럼 다 개발됐구나.
다 하는 거예요. 다 올라갔으니까.
아,
이게 7월 말로 비워주기로 한 건데, 예.
그래?
이 물건이 이러고 있어요. 어떻게 비겠어. 그래서 조금 연장을 사장하고 사장하고서 지금 뭐 오늘날까지는 비라고 대답을 했으면 어떻게 했어요? 누가 있어야 어디 있어줘야지. 이거 버리고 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네.
예.
빨리빨리 다 저걸 해줘야지.
해보려니 주인은 없어.
안타깝다. 자주 왔던 곳인데. 이제 개발이 되니까 이제 싹 없어지.
아이, 호텔값 나중에 그만 다 줘버리려고 그래.
그.